우리 열차는 아이티엑스 청춘 전용 승차권이 필요한 열차로 일회용 교통카드나 후불 신용카드, 경로 무인무대권 등 전철
소감이 어떠신가요?
전혀 예상을
승차권으로는 이용하실 수 없으니 고객 여러분께서는.
어디 부분으로 깨줄까?
저기 이거 나 이거 좀 날카로워.
여기? 여기가 더럽어? 알겠어. 갈게.
한 번에.
이쪽? 여기. 그냥, 어, 그냥 한 번에 딱 해. 여기, 여기. 연기지. 잠깐만. 잠시만요. 미안해서 못한다. 풀 파워로. 불안했잖아. 나는 그래도 좀 이쁘게 깨줬어. 이거 봐봐.
오, 오, 태어났다.
아, 귀여워!
진짜 맛있게 먹는다.
그니까. 쟤는 좀 배고팠나?
이게 이게 너무 귀여워.
어, 얘 배고팠나 봐, 오빠 얘 주라. 우구, 우구. 얘는 좀 서열이 났나 보다.
왜?
그래서 지금까지 밥을 못 먹은 거야.
굶었어 쫄쫄?
어, 어떡해. 오빠 손 줄 수 있어?
음, 가까이서 보면 아니?
<laughs> 뭐, 어, 무서워.
뭔데?
쫄보 종혁이. 밥 못 준다고 지금. 우와. <laughs>
오, 잘 준다. 오, 다 먹었어.
어, 클리어.
완.
클리어.
예나야, 어, 예나 어디 갔지? 예, 예나,
리리리리리리.
예나야, 왜, 왜 애기 걸 뺏어?
<laughs>
<laughs>
어, 부러지는 거 아니야?
가위바위보 진 사람 양 엉덩이 엉덩이 때리고.
가위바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어? 실패.
나 나쁜 사람 아니야.
살짝만, 살짝만 그냥. <laughs> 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매. 매.
왜?
그 앞에 여자분이 나랑 눈 마주치고 나 너무 피하셨어.
아, 진짜?
어, 진짜 완전 이렇게 딱 이러고 가셨어.
아,
<laughs>
그 포토존 대체 <laughs>
그니까 포토존 도대체 언제 나와?
내가 이 여기까지 온 이상 포토존은 봐야겠어.
<laughs>
어떻게 생겨 먹었는지.
안 힘들어?
응.
꺼도 돼. 됐다?
다음에 만나요.
안녕. 오!
오, 엄청 높다.
아, 아, 너무 좋아.
얘가 다리에 힘을 안 주는 것 같아요.
저 열심히 지금 하고 있어요. 봄바스틱, 봄바스틱 에어.
몇 명이서 왔어요?
저 혼자 왔어요.
혼자요?
네.
저도 혼자인데.
어머, 정말요?
네.
같이 춤추실래요?
몇 살이에요?
저 스물여섯이요.
스물여섯이요?
그쪽은요?
몇 살처럼 보여요?
아, 한 서른다섯? 아, 죄송해요.
안녕히 계세요.
몇 살이신데요?
마흔!
아, 애, 애 아빠신가요?
<laughs>